어, 오늘도 이렇게 예배 자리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 주님으로 환영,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허락하신 하나님께 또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오늘 함께 삶을 통해 드러나는 하나님의 나라는, 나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 합니다. 말씀을 시작하면서 한 나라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십육 세기부터 이십 세기까지 외부의 침략을 받으며 역사의 길을 걸어온 북아프리카 튀니지를 혹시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튀니지는 정치와 경제, 경제의 중심지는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유럽 국가들로부터 끊임없는 식민 통치를 받아왔던 그러한 나라입니다. 이러한 식민 통치의 종지부는 천구백오십육 년 프랑스로부터 독립을 하게 되면서 자유를 얻게 되어 끝을 맺게 됩니다. 하지만 독립 이후 튀니지는 경제와 정치에 있어서 안정적인 국가는 이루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던 중 천구백팔십칠 년 벤 알리라는 인물이 나타나서 튀니지를 이십사 년 동안 독재 집권하게 됩니다. 다시 과거의 식민 통치와 같은 상황을 맞이하게 되는 것이죠. 벤 알리의 장기 집권은 튀니지 사회와 경제에 악영향을 주게 됩니다. 물가는 급등을 하게 되고 청년 실업은 오십육 퍼센트에 급박하게 됩니다. 서민들의 경제는 바닥을 치고 반대로 정부 지도층과 가족들은 권력을 통해서 막대한 부를 축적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독재 정권을 무너뜨리는 그러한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아랍의 봄을 알리는 그러한 사건입니다. 바로 제스민 혁명, 혁명입니다. 제스민 혁명의 출발은 튀니지의 남쪽에 있는 작은 도시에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시드부 지드라 하는 곳에서 모하메드 보아지지라는 한 청년이 이 제스민 혁명의 시작을 알리게 되는 것이죠. 모하메드 보아지지는 이천십 년 십이월 십칠일 거리에서 과일과 채소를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나타난 경찰관이 보아, 보아지지에게 판매 허가를 받지 않았다는 이유로 그가 가지고 있는 모든 물품을 빼앗게 됩니다. 심지어는 그것을 빼앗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보아지지에게 폭력을 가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는 스스로 생각하기에 부당한 처벌을 받았다라고 생각하고 그날 오전 열한 시 삼십 분 지방청사 앞에서 자신의 몸에 휘발유를 붓고 분신 자살을 시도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가족들과 지인들은 이러한 보아지지를 바라보면서 함께 항의하는 시위를 벌이기 시작했습니다.
이 부아지지의 분살, 분신 자살 관련 영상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튀니지 국민들에게 소개되었고 또 전 세계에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튀니지 국민들은 벤 알리의 독재, <clears throat> 독재 정권에 맞서 싸웠습니다. 벤 알리는 이십사 년 그 장기 독재 정권을 포기하고 끝내는 튀니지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결국 스물여섯 살에 모하메드 부아지지 이 청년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튀니지 국민들에게 새로운 시대를 열게 되는 계기가 되었던 것입니다. 오랜 식민 통치에 그리고 이십사 년간의 독재 속에서 억압과 핍박을 받으며 자유가 없는 곳에서 살아왔지만 재스민 혁명을 통해서 국민의 권리 그리고 자유, 자유의 꿈을 조금씩 이루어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설교의 서두부터 이렇게 잘 알지도 못하는 그러한 내용, 그러한 나라를, 그러한 튀니지 이야기를 시작하는 것은 나라를 세워가는 것, 그것이 좋은 환경, 한정된 그러한 영역에서만 나라를 세워갈 수 있는 여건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려드리고 싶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어떠한 환경, 이러한, 어, 어려운 환경이라도 내가 비록 어디에 있다 할지라도 한정된, 한정된 영역에서가 아니라 그 영역을 넘어서서 어떠한 환경이든 그 환경을 넘어서서 나라를 세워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러한 관점에서 함께 말씀을 좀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다니엘서 일 장 일 절로 사실은 일 장 이십일 절까지 일 장 전체를 읽으려고 했었습니다. 어쨌든 다니엘서 일 장 일 절로 이십일 절 말씀은 다니엘과 하나냐, 미사엘과 아사랴가 조국 이스라엘이 바빌론에 의해서 침략을 당하고 나라를 잃어버린 뒤 바벨론 일 차 포로 끌려갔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교회 어린 시절부터 다닌 성도님이라면 여러 번 다니엘 설교를 듣게 되었을 것입니다. 다니엘서 일 장에서는 왕의 진미를 거절한 다니엘과 세 친구, 그에 관련된 설교를 들었을 것이고, 다니엘서 삼 장에서는 느부갓네살 왕에게 만, 왕이 만든 금신상 앞에 절하지 않으므로 세 친구가 풀무불에 던져졌으나 죽지 않고 살았다는 그러한 설교를 들었을 것입니다. 다니엘서 육 장에서는 사자굴에 던져졌지만 살아 돌아온 그러한 다니엘에 관해서 함께 설교를 들었을 것입니다. 다니엘에 관한 이러한 여러 가지 설교를 들으면서 그때마다 전해지는 메시지가 무엇이었습니까?
우리의 마음에 다니엘과 그 세 친구처럼 그들이 가지고 있는 신앙처럼 우리도 그 신앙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야겠다. 그러한 도전을 함께 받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도 다짐하고 결단하며 그렇게 나아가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오늘, 오늘 본문을 보면 다니엘, 하나냐, 미사엘, 아사랴는 단순히 신앙을 지키고 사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신앙을 지키고 사는 것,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사실을 본문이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들이 살아가는 모습들은 하나님 나라 통치가 이스라엘에서뿐 아니라 이방 나라의 포로로 끌려온 이 바벨론에서도 동일하게 하나님, 하나님의 통치가 있음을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메시지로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실이 저와 여러분에게 기쁜 소망의 메시지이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이 어떠한 지역에 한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환경에, 환경에 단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영역에서 그 모든 영역을 초월해서 다스리시고 그분이 나의 아버지라는 그 사실이 저와 여러분에게 소망이기를 바랍니다. 내가 처한 상황, 내가 있는 어떤 곳이라도 주의 통치가 있고 하나님 나라를 살아갈 수 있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기쁨이요 소망이길 간절히 바라봅니다. 그런데 본문의 시작을 읽으면 이러한 생각이 먼저 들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의 통치는 고사하고 하나님 나라는 무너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게 되는 것입니다. 다니엘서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을 읽으면 하나님 나라의 통치가 바벨론에도 있을 것이라는 소망, 소망의 싹을 잘라버리는 메시지가 먼저 나옵니다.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입니다. 유다, 유다왕 여호야김이 다스린 지 삼 년이 되는 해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을 에워쌌더니 주께서 유다왕 여호야김과 하나님의 전 그릇 얼마를 그의 손에 넘김에 그가 그것을 가지고 시날 땅 자기 신들의 신전에 가져다가 그 신들의 보물 창고에 두었더라. 오히려 이 본문을 읽고 있으면 하나님 나라에 대한 확고한 신앙, 그 하나님 나라의 통치보다는 하나님에 대한 오해, 그리고 믿음의 의심밖에 들지 않을 것 같습니다. 왜 그런 생각이 들게 되는 것일까요? 네 가지 이유를 들어, 들어 알 수 있습니다. 첫째는 이들은 이스라엘에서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갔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포로로 잡혀간 것과 신앙의 자유가 더 이상 없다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의심이 일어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로 본문 이 절을 보면 주께서 그의 손에 넘기심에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바벨론의 손에 넘겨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백성을 지켜주는 것이 아니라 나의 백성을 넘겨주었다는 것이죠. 그러니 그들은 하나님에 대한 오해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셋째로 고대 전쟁은, 고대 전쟁은 단순히 국가 간의 전쟁으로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신들의 전쟁이었습니다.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하나님의 전에 있는 그릇을 그들의 신전으로 옮겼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과 바벨론의 전쟁에서 하나님이 바벨론의 신 마르둑에게 패한 것 같이 그렇게 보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넷째로 이러한 상황 속에서 갈대아 학문과 언어를 배우고 환관장을 통해서 이름까지 개명받게 되는 것이죠. 원래 이들의 이름은 하나님 중심의 이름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이름이 이방인 중심으로 그 이름이 개명되게 되는 것입니다. 고대 시대에 이름이 개명된다는 것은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것은 주권이 바뀌었다는 뜻이기 때문이죠. 이제 이스라엘 왕과 하나님의 주권 아래 사는 것이 아니라 느부갓네살의 나라와 마르둑이라는 신의 주권 아래 살아간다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다니엘과 세 친구의 상황은 이방 땅에서 포로 생활하는 삶이요, 주의 손이 이스라엘을 바벨론에 넘긴 상황이요, 하나님께서 바벨론의 식, 바벨론의 신 마르둑에게 패배한 것과 같은 그렇게 비치는 상황이요, 하나님 중심의 이름이 이방 나라 이름으로 개명되어 주권을 상실하게 된 그러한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과 이러한 환경을 볼 때 우리는 하나님을 오해하고 의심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과 환경은 하나님 나라와 통치하심을 하심을 느낄 수 없게 할 만큼 너무나 어둡게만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그런데도 다니엘과 세 친구는 하나님 나라 통치를 믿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신앙을 지켜나갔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다니엘과 세 친구는 이런 어두운 상황에서 이 바벨론에서 하나님 나라 통치를 믿었을까요?
다니엘과 세 친구는 말씀을 알았습니다. 그에 대한 그 말씀에 대한 확신과 믿음이 그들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유다가 바벨론에게 패배한 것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와 이사야와 미가와 하박국을 통해서 계속해서 이스라엘에게 예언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 아래 허용된 심판이라는 사실을 다니엘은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동시대에 살았던 예레미야는 예레미야 이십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을 기록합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에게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우리가 그를 위하여 슬퍼, 슬프다 내 형제여, 슬프다 내 자매여 하며 통곡하지 아니할 것이며, 그를 위하여 슬프다 주여, 슬프다 그 영광이여 하며 통곡하지도 아니할 것이라. 그가 끌려 예루살렘 문 밖에 던져지고 나귀같이 매장함을 당하리라. 너는 레, 레바논에 올라 외치며 바산에서 네 소리를 높이며 아바림에서 외치며, 이는 너를 사랑하는 자가 다 멸망하였음이라. 내가 평안할 때에 내가 네게 말하였으나 네 말이 나는 듣지 아니하리라 하였나니, 내가 어려서부터 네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 내 습관이라. 네 목자들은 다 바람에 삼켜질 것이요 너를 사랑하는 자들은 사로잡혀 가리니, 그때에 네가 반드시 네 모든 악 때문에 수치와 욕을 당하리라. 레바논에 살면서 백향목에 깃들이는 자여, 여인이 해산하는 고통 같은 고통이 네게 임할 때에 너의 가련함이 얼마나 심하랴. 무슨 이야기입니까? 요시야의 아들 요야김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이들이 포로로 끌려가고 전쟁에서 졌던 그 모든 사실이 하나님이 패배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하심 속에 일어나고 있는 그러한 사건이라는 것을 다니엘과 그 친구들은 믿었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신앙이 계속해서 바벨론에서도 자신의 신앙을 지켜나갈 수 있게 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로 그 신앙을 지킬 수 있게 했다는 것이죠. 둘째로 다니엘은 비록 이스라엘은 멸망했지만 하나님의 나라와 통치하심은 영원할 것이고 다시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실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그들의 회복을 약속하셨던 것입니다. 다니엘은 그것을 믿었기에 그들의 신앙을 지키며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하나님 나라의 통치를 받으며 이방 땅에서도 세워져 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 결과 본문 마지막 이십일 절 다니엘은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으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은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으며 이스라엘 백성들의 다시 예루살렘으로 회귀하는 그 모습을 볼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다니엘은 하나님 나라와 통치가 무너지지 않고 다시금 그의 통치하심으로 회복시킨 포로 귀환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본문에서 다니엘을 통해 하나님 나라와 통치하심은 어떻게 드러나고 있습니까? 왕은 포로로 잡아온 사람들을 교육시키라고 환관장에게 명령합니다. 본문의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왕이 환관장 아스브나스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 왕족과 귀족 몇 사람 곧 흠이 없고 용모가 아름다우며 모든 지혜를 통찰하며 지식에 통달하며 학문에 익숙하여 왕궁에 설만한 소년을 데려오게 하였고 그들에게 갈대아 사람의 학문과 언어를 가르치게 하였고 또 왕이 지정하여 그들에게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에서 날마다 쓸 것을 주어 삼 년을 기르게 하였으니 그 후에 그들은 왕 앞에 서게 될 것이더라. 이러한, 이러한 왕의 그러한 지시에 다니엘의 대, 다니엘은 무엇이라 대답합니까? 다니엘은 왕의 음식과 포도주로 자신을 더럽히지 않겠다라고 대답합니다. 왕이 주는 음식에 대한 거절은 두 가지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다니엘이 왕이 주는 음식과 포도주를 거절한 이유는 그 음식과 포도주가 이방신에게 제사를 드린 음식이기 때문입니다. 레위기 십일 장에서는 정결 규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음식에 있어서 부정한 것과 또는 짐승에 있어서 또 우리가 먹게 되는 그런 음식에 있어서도 부정한 것과 정한 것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그것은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악된 이 세상 가운데서 분별된 삶을 살아야 함을 그들에게 알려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한 분별 정결 규례를 지켜나감을 통해서 하나님의 법을 지키고 죄악된 세상으로부터 구별된 자들, 자신들의 삶을 나타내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다니엘은 비록 이방 땅에 왔지만 나는 하나님의 법을 지키고 나는 하나님의 통치를 따라서 나를 이 죄악된 세상에서 분별하겠다라는 자신의 확고한 의지가 그곳에 담겨져 있었던 것입니다. 둘째로, 이방 나라에서 먹고 마시는 것, 입는 것, 말하는 것이 일반적으로 자기 정체성과 헌신의 외적인 표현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두 가지를 종합해 보면 왕이 주는 음식과 포도주를 먹는다는 것은 그들과 같이 이방신을 섬기는 사람이 되고 자신을 더럽힌다는 그러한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들은 그것을 먹을 수가 없었던 것이죠. 어느 신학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먹는 음식에 대해서 사람이 먹는 그 음식 그 자체가 그 사람이다라고 말이죠. 다니엘은 단순히 먹지 않겠다는 고백뿐만 아니라 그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통치를 자신이 그 하나님의 백성임을 보이며 살아갔던 것입니다. 그는 우리, 우리가 채소만 먹고 열흘 뒤에 왕의 진미를 먹은 자들과 비교해 보겠다고 합니다. 십오 절 말씀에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다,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인지라. 이러한 다니엘의 믿음의 결단이 하나님의 통치를 나타내기 시작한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자신의, 자신의 나라를, 자신의 나라의 통치를 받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더 아낌없이 부으십니다. 어떠한 은혜입니까? 구 절 말씀에 다니엘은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는다 말합니다. 삼 년간 왕의 음식과 포도주를 먹지 않은 채 갈대아 학문과 언어를 교육받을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학문과 서적을 깨닫고 지혜와 꿈을 해석하는 능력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그들이 왕 앞에 섰을 때에 다른 소년보다 뛰어났고 심지어 바벨론의 수많은 박수와 술객보다 십 배나 뛰어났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저는 본문을 묵상하면서 이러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 나라와 그 통치하심을 보여주지 않으셔도 될 것 같은데 굳이 인간을 선택하시고 하나님 나라와 그 통치하심을 드러내시려, 드러내려 하실까?
이스라엘은 패망했고 성전은 폐허가 되었고 사람들은 포로로 잡혀갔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다니엘을 통해서 자신의 나라와 통치는 여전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다니엘의 이 모습을 통해서 자신뿐만 아니라 포로로 끌려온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소망의 메시지로 전달, 전달하고 싶으셨다는 것입니다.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내가 패배한 것이 아니라 나의 통치는 이스라엘이 아닌 이곳 이방 땅에서도 여전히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여전히 이루어지고 있음을 알려주고 싶었습니다. 그러니 다시 회복될 것을 알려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이제 우리의 생각과 고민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니엘서 일 장의 말씀을 오늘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과 고민입니다. 저는 한 사람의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고 목사로서 조금은 부끄러운 사람입니다. 다니엘은 신앙의 자유가 없는 곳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통치 속에서 살아가려 하고 하나님을 드러내기 위해 힘쓰며 나아가는데 저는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너무나 부끄러울 때가 있습니다. 도리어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기보다는 망치려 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하는 말, 제가 하는 생각, 제가 하는 행동, 그 모든 것이 다른 사람들의 보기에 좋지 않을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부서 아이들을 섬기고 설교를 하면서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그 현장에서 하나님 나라와 통치하심을 드러내며 살아라. 가정에서, 학교에서, 학원에서, 친구들 사이에서 너희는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며 하나님 나라의 그 통치하심을 드러내며 살라라고 저는 설교하고 가르칩니다. 사실 이 말을 들으면 많은 부담감이 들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사는 삶은, 우리가 살, 살아가는 삶의 현장은 세상의 나라가 더 왕성하고 흥왕하기 때문이죠. 하나님 나라는 보이지 않기 때문에 세상 나라에 속해 사, 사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하나님의 통치 드러내며 살기가 너무나 어렵습니다. 청소년들을 예를 들어 볼까요? 청소년이 생활하는 학교와 학원, 그들의 공동체에는 왕따와 폭행, 학업과 진로, 게임, 이성교제, 음란, 부모와의 갈등, 마음의 상처들, 이러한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세상의 법이 악이 더 왕성하고 흥왕하고 있죠. 그들의 삶 속에 이미 악이 더 흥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곳에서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를 드러내며 살아가기가 쉽겠습니까? 어른, 어른들의 상황이라고 해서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온갖 편법으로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는 그러한 사회, 철저히 개인주의적인 그러한 생각들, 다른 사람에 대한 배려는 전혀 없고 만들어져 있는 법은 우겨서라도 내게 유리하게 써먹어야 하고 누군가를 이용하려 하고 착하게 살아서는 결코 성공 못할 것 같은 그런 생각으로 가득한 세상입니다. 음란과 죄악은 숨겨져 있지만 오히려 청소년 못지않게 심각한 상황입니다. 착하면 당하는 세상, 악한 법이 핍박을 하는 세상, 그런 곳에서 우리는 살아갑니다. 이런 곳에서 하나님 통치 드러내며 살기가 쉽겠습니까? 쉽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죄와 연약함이 가득한 우리가 말입니다. 그럼 죄와 연약함으로 인해서 부끄러움과 수치스러움이 가득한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살 수 있을까요? 이 질문은 먼저 다음 질문이 해결되어야만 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어디에 있습니까? 금년 저희의 목표가 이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행복한 교회. 그럼 하나님 나라는 어디에 있기에 우리가 세워갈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고 통치를 받는 자에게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믿음으로 말씀에 대한 순종으로 하나님 나라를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것은 단순한 우리의 윤리적 행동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 나라의 가치가 우리의 삶에 엄습해 올 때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따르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절망이 크게 보이고 소망이 보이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그러한 상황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절망을 크게 보지 않고 주께서 주시는 그 소망을 붙들며 살아갔습니다. 소망을 붙들 때에 말씀 앞에 순종하고 하나님 나라 통치를 이방 땅에서도 여전하다는 것을 보여주며 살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저와 성도님들이 살아가는 이 삶의 현장도 저는 다니엘과 별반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 시대에도 소망보다는 절망이 크게 보이는 시대가 아닙니까?
하나님께서는 소망이 없어 보이는 이 시대에도 저와 성도, 성도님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을 통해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 나라 통치가 이 땅 가운데 여전히 임하고 있음을, 그것을 드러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반대로 우리가 그렇게 살지 않는다면, 세상 나라에 속해 살아간다면 하나님은 없는 분, 하나님 나라는 존재하지만 하나님 나라는 없는 것처럼 세상 사람들에게 전해질지도 모릅니다. 말씀을 맺으려 합니다. 아름답다는 진술은 올바름과 선함이 어떤 이의 삶을 통해 증명되었을 때 유효하다라는 그러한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단순히 말뿐만이 아니라 행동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이지선 자매나 닉 부이치치라는 사람을 아십니까? 이러한 분들, 이러한 분들을 보십시오. 그분들의 외모만을 본다면 결코 아름답다는 말, 멋지다는 말을 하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들의 내면, 그들의 말과 그들의 선한 행동으로 많은 사람들은 진정한 아름다움을 봅니다. 그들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 통치가 이 땅 가운데 여전히 실현되고 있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알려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다니엘의, 이 다니엘의 그 삶을 통해서 비록 이스라엘은 아니지만, 비록 어둡고 정말 음침한 그러한 상황이지만 그 가운데에도 하나님의 통치는 여전히 임하고 있고 그 하나님의 나라는 여전히 세워가, 세워져 감을 보여주었듯 우리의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서도 우리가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드러내며 하나님 나라의 통치를 나타내 보여주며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그러한 하나님 나라가 되어져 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